임의의 복소수에 대하여, 이건 뭐 복소수 G니까 뭐다? Z에 대한 뭔가 항등식이겠지. 얘가 실수이기 위한 알파 베타의 조건을 구하라. 얘가 실수래. 그러니까 알파 Z 빼기 베타 Z 바가 실수라고. 어디? 모든 Z에 대하여. 실수다. 필요 충분 조건이 뭐야? 알파 Z 빼기 베타 Z 바가 알파 Z 베타 Z 바의 바하고 같다. 언제? 모든 Z in C에서. 자, 그러면 얘는 동시변형하면 알파 Z 베타 Z 바는 알파 바 Z 바 빼기 베타 바 Z가 되고요. 그럼 이거 넘어가면 알파 플러스 베타 바 Z 빼기 는 Z 바로 묶어내면 알파 바 더하기 베타 Z 바. 얘를 잘 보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바 Z의 바. 이 말의 의미는 얘하고 얘가 원래 거와 켤레가 항상 같대. 이거에서 필요 충분히 또 뭔데? 켤레와 원래가 항상 같을 조건은 뭐지? 허수분이 0인 거잖아. 다른 말로 알파 더하기 베타 바 Z가 실수란 얘기지. 이 말은 얘가 뭔데요? 임의의 복소수로. 즉 허수가 대해서 어떤 허수를 곱해도 얘가 항상 실수될 조건은, 그 말은 얘가 0 되는 수밖에 없는 거잖아. 됐나요? 얘가 0 될 때만이 Z에 뭘 넣어도 실수지. 얘가 I면 여기 I 곱하면 실수되지만 I 더하기 1을 곱하면 실수가 안 되고, 그러니까 얘가 모든 Z에 대하여, 모든 복소수에 대하여 이게 항상 실수려면 이 앞에 Z 앞에 계수가 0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거. 자, 그럼 한번 해보자고, 역으로.
대입하면 뭐죠? 알파 Z 빼기 베타, 베타가 뭐죠? 베타 바가 알파 마이너스 알파니까 베타는 마이너스 알파 바니까 베타 자리에 마이너스 알파 바 Z bar. 따라서 얘는 알파 Z 플러스 알파 Z bar잖아. 켤레끼리 더하니까 얘는 항상 실수지. 그러니까 확인이 됐잖아. 이 조건이. 됐나? 뭐다? 알파 더하기 베타 바가 0이다 라는 조건이면 항상 되더라. 됐죠? 요 과정을 동치 변형하고 마무리해서 이거이면 되는지 확인했잖아요. 확인했다. 그래서 이게 다.